응원을 해준 적이 혹시 있나?
해준 적은 없고요. 뭐 또 남자친구가 기운이 없다면 해줄 순 있죠.
남자친구가 기운이 없는데.
힘내라고.
혜성이가 남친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응원해봐 주실 수 있어요?
그래요. 혜성이 형이 요즘
아니.
혜성이가 애교 많은 여자를 너무 좋아.
혜성이 형이 그쵸?
지금 상황극을 합시다. 야근에 지친 남편.
혜성이 형이 요즘 지금 이 형 활동하고
뭐야, 남편이야 갑자기. 내가 상사. 내가 상사.
남친하면
아니, 그러니까 여자친구인데 같은 회사 동료인 거야. 근데 사람들은 모르고 그래서 상사가 뭐라고 하고 왔는데 옆에 앉아 있다가 응원을 해주시는 거야.
와, 요즘 꽁트 되게 좋아해.
신났어. 신났어. 꽁트 좋아.
와.
내가 일에 지친 거지?
지친 거지. 이거 주시고.
이거 혜성이.
아, 필요하시면.
아, 뜨개질이래요, 이게.
이게 지는
이쪽에서 봐야 잘 보일 것 같아.
오케이. 야, 무슨 우리 다
야, 이거 좀.
나 또 연기해야 되는 거야?
짬뽕이야, 무슨 뭐.
야, 좀 붙어 있어야지. 너무 떨어져 있잖아.
자, 하나, 큐.
연인 상황극. 아이고, 연정 씨 야근까지 하면서 일을 하시는군요. <laughs> 수고해요. 예. 그 자네는 야근까지 하면서 이렇게 일을 다 못 끝내고 말이야.
같은 회사.
늦게까지 일하면 뭐해?
죄송합니다.
옆에 연정 씨 못 받으라고.
죄송합니다, 부장님.
아, 참 이 사람 문제 있구만.
죄송합니다.
아, 욕을 많이 먹었어.
에이.
아, 스트레스 받는다.
스트레스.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바로 나오잖아.
나 스트레스 되게 받았는데 좀 이렇게 풀어주면 안 돼?
내가 그럼 애교 보여줄까?
사투리 쓰면 더 귀여울 것 같아. 사투리 쓰면 더 귀여울 것 같아.
보여줘.
잘 어울려.
노래 주세요.
노래?
갑자기.
와!
와!
아!
스트레스 날아간다!
야, 얼굴이 안 나오잖아.
스트레스 확 날아간다! 와우!
와우!
야, 근데 이런 거는 진짜로.